한국산업단지공단은 매월 기업의 필수적인 마케팅과 홍보 지원을 위한 기업 투어 사업을 진행하고 있는데요. 이달에는 디지털 콘텐츠 마케팅 투어가 운영돼 해외 바이어들이 대거 초청됐습니다. 김민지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해외 바이어들이 서울 디지털단지를 찾았습니다. 한국산업단지공단이 서울 디지털단지의 해외 마케팅을 돕기 위해 디지털 콘텐츠 마케팅 투어에 초청한 것입니다. 이날 중국의 상하이 아이씨에스온과 제이디닷컴, 베트남의 티티에이치 등 일곱 개 기업의 바이어를 비롯해 태국과 일본, 캐나다, 스위스 등 열네 개 나라 대사관 직원 등 스물아홉 명이 국내 우수벤처기업을 방문했습니다.
네, 외국에서 한국을 방문한 그 바이어들을 모시고 국내에 있는 산업단지와 기업을 방문함으로써 그 기업에 대해서 매출액이 증대될 수 있는 계기가 될 수 있으면 하는 그런 바람입니다.
초청된 바이어들이 먼저 방문한 곳은 모바일 방송의 신개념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는 벤처기업. 바이어들은 이곳 현장에서 직접 모바일 방송을 체험하기도 했습니다. 현재 이 업체는 중국 시장에 모바일 콘텐츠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는 유망 벤처기업으로 바이어들의 많은 관심을 받았습니다. 두 번째로 전 세계 팔십사 개국의 오십여 종의 게임을 수출하고 있는 온라인 게임 업체를 방문해 게임 개발 과정을 보면서 신기술에 대한 놀라움을 감추지 못했습니다.
呃，我觉得非常高科技，high tech，然后感觉起来，呃，我用起来感觉也很好，体验很好，就是呃，反应键键盘的反应都很快，然后很也很准确，对，所以我觉得呃，这个产品应该有很大的机会。
특히 해외 바이어들의 방문을 계기로 기업 관계자들은 자사의 기술로 만들어진 우수 제품을 설명하면서 구체적인 사업 계획을 제시하기도 했습니다.
이번 기회를 통해서 해외 바이어분들을 많이 만날 수 있는 기회, 그 좋은 기회가 돼서 좋았고요. 어, 이분들이 저희 회사의 제품들에 많은 관심을 보이시고 좋은 결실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이런 기업 투어 프로그램을 통해 해외 바이어는 국내 우수 기술과 신제품 정보를 제공받고 우리 국내 기업은 해외 시장 진출에 대한 기회의 장이 마련되길 기대해봅니다. 산업뉴스 김민지입니다.